안녕하세요. 레드휠링의 밍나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차박에 처음 입문하시거나 차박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한 가이드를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차박할 때 상황에 따라 어떠한 물품이 필요한지를 저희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캠핑 유형을 보시면은 일 번 스텔스 차박, 이 번 차박 캠핑, 삼 번 오토 캠핑, 사 번 백패킹, 오 번 뭐 장박 등등등 되게 캠핑에 대한 유형들이 엄청 많은데요. 그 중에서 레드휠링이 주로 하는 건 일 번 스텔스 차박, 이 번 차박 캠핑, 삼 번 오토 캠핑을 저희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일 번과 이 번에 대해서 중복 투자 없이 꼭 필요한 물건을 사실 수 있도록 저희가 오늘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장비별 저희가 알고 있는 종류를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장비 선택 시에는 가격이랑 디자인 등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생각하시면서 구매를 하실 텐데, 우선 차박용품은 제일 중요한 게 수납! 수납을 꼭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텔스 차박이란 차 외에 외부 설치가 없는 조용한 차박을 의미하는데요. 즉 주차한 것처럼 주위에서는 아무도 제가 스텔스 차박하는 것을 모르고요. 차 안에서 밥을 먹는다든지 잠을 잔다든지 이렇게 하는 조용한 차박을 의미합니다. 스텔스 차박의 장점은 전 총 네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요. 일 번 기동성이 좋다. 이 번 숙박비가 안 든다. 삼 번 최소한의 장비를 사용한다. 사 번 코로나 시대에 언택트 여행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은 잠자는 부분인데요. 차박을 하시려면은 본인 차량의 이 열 시트를 폴딩을 했을 때 평평하게 평탄화가 되어 있으면은 추가적인 물품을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만약에 평탄화가 안 돼 있다면 뭐 놀이방 매트를 사용하신다든지 테슬라 모델 쓰리처럼 시트를 빼신다든지 본인 차량에 맞게 평탄화 물품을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매트와 베개가 필요한데요. 매트에는 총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자충 매트랑 두 번째 에어매트랑 세 번째 스펀지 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자충 매트인데요. 자충 매트의 장점으로는 비교적 가볍고 이게 바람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설치가 쉽고, 단점으로는 자동으로 바람이 들어가지 않는 불량 제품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철수할 때 이게 바람을 무릎으로 눌러서 바람을 끝까지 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접는 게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 단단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충 매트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에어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에어를 넣고 빼면서 사용할 수 있는 매트인데요. 에어매트의 장점으로는 느낌이 되게 단단하기 때문에 단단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에어매트가 좋고요. 기구 같은 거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고 빼기 때문에 철수가 매우 쉽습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비교적 무겁습니다. 그리고 에어매트의 높이가 되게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공간 확보가 어렵다는 게 단점이고요. 그리고 푹신한 바닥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스펀지 매트인데요. 스펀지 매트의 장점은 설치가 쉽고 철수가 쉽다는 점이고요. 단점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부피가 큰 편입니다. 그래서 본인 차량에 맞게 매트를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베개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약간 스펀지 스타일의 베개인데요. 이거 말고도 자충 베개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사용하시던 베개라든지 베개는 구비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침낭 또는 이불입니다. 차박을 위해서 침낭을 구매를 하시면 매우 좋으신데요. 집에 있는 이불을 사용하셔도 크게 무관은 합니다. 차박을 위해서는 수납적인 면이 중요하니까 저희가 침낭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침낭으로는 이렇게 솜이 들어간 간절기용 침낭이 있고요. 그리고 구스다운이나 덕다운처럼 패딩과 같은 동계용 침낭이 있습니다. 침낭은 어떤 거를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으신데요. 저희가 사용한 것으로 봤을 때는 동계용 침낭이 조금 더 작아서 수납하기엔 좋으신데요. 진짜 동계용 말고는 엄청 따뜻해서 그 외에는 사용하시기가 힘드실 것 같고요. 간절기용으로는 안쪽에다가 핫팩 같은 걸 넣고 사용하시면 사실 동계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필수용품으로 가습기를 들 수가 있는데요. 가습기 같은 경우는 여름 제외하고는 필수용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습기를 틀지를 않으면 목이 되게 꺼끌꺼끌한 채로 아침에 일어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습기를 고르실 때는 물 용량과 얼마나 오래 지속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고 가습기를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즘 원체 코로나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폐쇄된 지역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저희가 간단한 차박으로 화장실 이용하실 수 있는 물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물통. 남성분들은 이렇게 큰 물통 같은 거를 하나 이용하시면 화장실 보실 때 음, 간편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성분들은 사실상 이렇게 물통 사용하시기가 조금 힘드시잖아요. 캠핑용 화장실 물통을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것도 시중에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화장실은 있으나 급하신 비상 용도의 여성분들은 이런 걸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특이한 용품으로 저희가 <laughs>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알리에서 산 제품인데요. 사실 저는 아직 써보지를 않았어요. 비상시에만 사용을 하려고. 이게 이제 여성분들을 위한 건데 이제 물통에 이렇게 끼워서 급하실 때 볼일을 보실 수 있도록 제작된 제품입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상 화장실이 있는 차박지에선 필요가 없으시겠지만 정말 급하신 상황에 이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스텔스 차박에서 고려하실 두 번째는 밥 먹는 거입니다. 밥 먹을 때는 근처 맛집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도시락 같은 그런 물품을 사갖고 와서 차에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간단히 차 내부에서 음식을 해먹는 방법인데요. 두 번째와 세 번째의 경우에는 차 안에서 밥을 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테이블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안에서 뭐 식사를 도시락 같은 걸 사오셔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어, 간단하게 이 위에서 뭘 해먹는다든지 하기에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발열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방법으로 식사를 간단히 해 먹으실 때는 이렇게 발열식품을 해갖고 바로 즉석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발열 용기가 따로 있어서 하단에 발열제를 넣고 물을 넣고 그 위에 뭐 라면이라든지 이런 걸 간단히 뒤어서 먹기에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차박 캠핑이란 앞전에 설명드렸던 스텔스 차박은 차 안 실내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지만 차박 캠핑의 경우에는 잠은 차에서 자고 생활하는 모든 것들을 외부의 물건 설치들을 이용을 해서 오토캠핑처럼 캠핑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 필요한데요. 테이블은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우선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이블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롤 테이블입니다. 롤 테이블 사이즈는 종류별로 다 사이즈가 각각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이 인용 사이즈 정도 되고요. 롤 테이블은 이렇게 펼치면 수납은 작지만 크게 펼쳐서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구매한 물품은 물건 보관도 같이 할 수 있는 작은 테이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캠핑 박스를 이용해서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일 단으로는 약간 사이즈가 낮을 수도 있는데요. 이 단으로 세워서 상판을 올려놓으시면 충분히 두 분이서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테이블에 맞춰서 의자의 종류는 정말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사용한 것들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경량 의자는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이 수납을 하시면 엄청 작기 때문에 차박하실 때 엄청 유용하시긴 하세요. 근데 단점으로는 이게 매번 꼈다가 폈다가 하는 게 사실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거든요. 가벼운 만큼 조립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설치랑 철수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뭐 이거는 벤치 체어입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작은데요. 사이즈는 경량 체어 두 개를 들고 다니는 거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수납적인 면으로 되게 메리트가 있고요. 다른 벤치 체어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부피로 수납이 될 수 있어서 그거는 이제 브랜드별로 벤치 체어를 조금 검색해 보시고 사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최대 장점은 설치랑 철수가 매우 쉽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간단한 차박하시기에는 매우 좋은 의자입니다. 하나의 단점은 등받이가 없어요. 조금 길게 하루 종일 있다 라고 하시면은 등받이가 없어서 살짝 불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접이식 의자를 들 수가 있는데요. 접이식 의자는 열었다 접었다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정말 설치와 철수가 쉽지만 차 종에 따라서 수납이 가능하시면 사실 접이식 의자도 괜찮은데, 차가 예를 들어 세단이라든지 약간 많이 못 넣으시는 경우라면 접이식 의자는 다른 의자에 비해서 부피가 크기 때문에 조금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피가 큰 만큼 무겁습니다. 그래서 단점으로는 무게감이 좀 나간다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박 캠핑의 경우에는 외부에 캠핑용품을 설치를 하기 때문에 도킹 텐트라든지 타프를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도킹 텐트는 차와 함께 설치하는 텐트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 비, 바람을 같이 막아주며 안에 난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타프 같은 경우는 바람을 막아주는 기능은 없지만 햇빛과 비를 막아주는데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모두 차를 한 곳에 정차를 하고 캠핑을 진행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사실 기동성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 바닷가에서 식사를 하시고 잠은 조용한 데로 이동하신다든지 이런 식의 기동성 있는 부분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한 곳에 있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도킹 텐트나 타프 추천드립니다. 차박 캠핑을 하시게 되면 필요한 물품 중에 하나가 랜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차박 캠핑을 하시게 되면 한 장소에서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좋으신 랜턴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거를 바로 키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엘이디 랜턴을 구매를 하시면 사용하시기가 충전식으로 돼 있어서 되게 좋고요. 야간 같은 경우는 랜턴이 없으시면은 정말 활동하시기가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랜턴을 구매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식을 외부에서 사서 먹는 것보다는 그 자리에서 음식을 좀 더 해먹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러시면은 버너랑 식기류 같은 게 필요합니다. 버너도 사실 사이즈가 크잖아요. 조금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캠핑 용품으로 구이바다를 들 수가 있는데요. 따로 냄비를 안 가지고 다녀도 돼서 냄비와 버너의 합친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세 명 정도 캠핑을 가시게 되면은 구이바다 엠 사이즈 정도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화롯대를 볼 수가 있는데요. 화롯대는 불멍도 하고 되게 난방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캠핑 가면 하는데요. 불멍의 뜻이란 불을 보면서 멍 때린다라는 줄임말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캠핑을 가시게 되면은 큰 화롯대를 이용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차박을 가다 보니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화롯대를 이용을 합니다. 이게 펼치면요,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되게 이만큼 한 사이즈로 나와서 되게 작게 수납하시기 엄청 좋으세요. 이 경우에는 불쏘시개랑 라이터랑 그 다음에 미니 장작이 있으시면은 야영하는 곳에 가셔서 작게 불멍을 하시기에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레드휠링이 캠핑을 한 지 한 오 년 정도가 넘었는데요. 차박을 시작한 지는 거의 일 년이 다 돼갑니다. 그래서 캠핑과 차박을 하면서 중복되지 않게 유용한 물품들로 초보 차박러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 컨텐츠를 제작을 했는데요. 촬영과 개인 취향에 맞게 물품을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